안녕하세요. 토론토 부동산의 데니스입니다. Long weekend 잘 보내고 계신지요? 부동산은 특별히 출퇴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제 자유시간을 많이 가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막상 일을 시작하고 나니까 스케줄을 손님한테 맞춰야 되고 특히 주말 같은 경우에는 showing이 많아서 오히려 제 시간을 갖기가 힘들더라고요. 또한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데요. 이러한 스트레스는 저뿐만 아니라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느끼는 감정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스트레스를 견디면서까지 열심히 일을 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할 내 집 마련이 큰 목표일 텐데요. 그렇다면 토론토에 사는 우리는 몇 년을 일해야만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연소득을 모두 모아 주택을 구입하는 데 걸리는 기간을 가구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Price to Income Ratio라고 하는데요. 즉, 주택가격을 가구소득으로 나눈 수치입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부동산 가격이 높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천 스퀘어 피트 전용면적 이십팔 평 부동산 기준으로 내 집 마련에 몇 년이 걸리는지 세계 주요 도시 기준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주요 도시 중 부동산 가격이 제일 높은 도시는 어디일까요? 바로 홍콩입니다. 홍콩은 좁은 땅에 많은 인구가 살고 있어서 인구 밀도도 높은데요. 홍콩에서 집을 사려면 사십팔 년을 모아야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칠십 세가 돼서야 겨우 집을 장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죽기 전에 내 집 마련이네요. 그 다음으로 높은 곳은 역시 중국이 차지했는데요. 베이징에서는 집을 사기 위해서는 사십육 년치의 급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중국은 최근의 경제성장으로 인해 앞으로도 기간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베이징에 사는 사람들은 미세먼지보다도 주택 구입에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겠네요. 세 번째로 높은 도시는 싱가포르인데요. 싱가포르에서는 이십이 년만 모으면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인접한 홍콩이나 베이징에 비해 반밖에 안 걸리지만 그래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도시입니다. 그렇다면 서울은 얼마나 걸릴까요? 서울은 십팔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는 프랑스 파리의 이십 년보다는 낮고 이탈리아의 도시 밀란과 같은 수준입니다. 요즘 한국의 청년 실업률이 높다고 하는데 한국에 사는 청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캐나다 밴쿠버는 한국보다 일 년 적은 십칠 년만 일을 하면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북미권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제일 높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은 어떨까요? 도쿄의 경우 십사 년이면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토론토와 인접한 미국 뉴욕은 어떨까요? 뉴욕은 십삼 년이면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맨하탄을 포함한 뉴욕시 전역을 기준으로 한 거라 맨하탄만을 따로 떼어보면 평생을 일해도 사기 힘들겠죠? 뉴욕을 알아봤으니 이제 토론토를 알아보겠습니다. 토론토에서는 내 집 마련까지 십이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도에는 구 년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예전보다 삼 년을 더 회사를 다녀야 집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세계 주요 도시들에 비해선 부동산 가격이 낮은 편입니다. 이처럼 토론토 부동산 가격은 세계 다른 도시에 비해서도 저렴한 편인데요. 이는 앞으로도 충분한 성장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주식 등 다른 투자 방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전한 편인데요. 토론토 부동산 티비에서 제공해드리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올바른 판단을 하신다면 앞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보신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